안녕하세요. 오늘은 김규진입니다. 오늘은 속담을 하루에 다섯 개로 외울 겁니다. 말도 안 되죠? 속담을 모르는 친구들 이거를 많이 보세요. 대신 보기만 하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도요. 자, 첫 번째 속담은 빈대 잡으려고 초가삼간 채운, 태운다 라는 뜻입니다. 자, 뭐 뜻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볼게요. 아 따가워, 빈대가 있네. 아 따가워, 나를 물렸어. 저 빈대를 어떻게 잡지? 집에 불을 붙여서 빈대를 잡자. 활활활활. 형, 이젠 빈대가 없어졌겠지? 헉, 빈대 잡으려고 초가삼간 채, 태운다더니. 자, 상황만 봐도 좀 이상하죠? 자, 이거 봐봐요. 뜻을 알려볼게요. 빈대를 잡으려 작은 초가삼에 불을 지른다입니다. 자, 연필을 들고 한번 직접 써볼게요. 자, 여기 있는 걸 여기에 자, 다 썼습니다. 자, 쓴 걸 보세요. 작은 문제를 해결하라고 큰 손해를 입는 행동입니다. 자, 봐봐요. 빈대가 따갑죠? 간지럽죠? 빈대는 파리채나 손으로 잡으면 되지 않아요? 네, 근데 그걸 많아요, 빈대가. 그 손으로 여러 명을 잡아야 되는데 그 여러 명을 잡기 귀찮으니 그냥 집을 태워버린대요. 그러면 집이 없으면 어떡해요? 못 살죠. 이러니까 빈대 잡으려고 초가삼간을 태운다는 뜻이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하면 안 좋겠죠? 자, 보세요. 장난감을 고치려다 오히려 완전히 망가뜨렸다.
살을 빼려고 굶다가 건강이 나빠졌다. 이렇게 돼요. 일부러 그걸 노력하다가 어려운 상황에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한번 제가 말해볼게요. 자, 이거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축구 게임에서 축구를 이기려고 스페셜 트릭을 썼지만 잘 못 외운 거라서 스페셜 트릭을 쓰다 뺏겼다. 이건 봐봐요. 잘 못 쓰는 기술인데 그걸 연습하겠다고 실제 축구 경기에 나가서 쓰면은 완전히 뺏기겠죠? 그래서 지는 거예요, 경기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빈대를 잡으라고 초가삼간을 태운답니다. 이번엔 이거예요. 서당계 삼 년이면 풍월을 읊는다. 하늘 멍멍, 천 멍, 따 멍, 지 멍, 조용 조용, 집 멍, 우, 집 멍, 멍, 주, 멍. 서, 서당계 삼 년이면 풍을 읊는다더니 성당계는 삼 년을 기르면 시를 노래한다입니다. 자, 이게 시예요, 다. 하늘따지, 지부지주 이런 게 다 시인데요. 이것도 숨은 글을 한번 찾아봅시다. 남들이 하는 걸 자꾸 보기만 해도 지식, 지식과 경험이 쌓인다 뜻입니다. 한번 써볼게요. 기다리세요. 자, 이 뜻입니다. 남들이 하는 걸 자꾸 보기만 해도 지식과 과정이 쌓인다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세요. 언제 사용하나. 영어 공부하는 형은 옆에 있던 동생이 몇 마디를 따라한다. 아빠 낚시 따라가던 아이가 낚시를 할 수 있게 된다. 뭔가 오랫동안 지켜보다가 나도 이제 할 수 있게 되는 그거를 말합니다. 그럼 예를 들게요. 수영 선생님 옆에서 수영 배우다가 수영이 잘하게 된다. 그럼 수영을 따라 배운 거죠. 이것처럼입니다. 한번 써볼게요.
자, 수영 선생님, 선생님 따라서 수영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도 되겠죠. 이번에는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외양간이 문, 외양간 문이 고장났네요. 어서 고치세요. 나중에 다음날 헉! 소가 도망갔네. 소 잃고 외양간 지금이라도 고치자. 뚝딱뚝딱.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더니. 자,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는 좀 쉬운 거입니다. 소를 잃어버린 후에야 외양간을 고친다는 뜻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외양간을 부서졌습니다. 근데 소를 키우다가 소를 다 탈출했어요. 그랬을 때 어! 소가 다시는 탈출 못하게 다시 외양간을 지금이라도 고쳐야겠다. 소가 탈출하면 안 되니까 하고 고친 거예요. 근데 어떡해요? 지금 이미 소가 나갔잖아요. 이제 다 풀려났는데 어떡할 거예요? 풀려난 후에 이제 후회를 하고 그냥 고친다는 뜻이에요. 그건 이제 쓸모가 없죠. 한번 다시 써볼게요. 자, 썰고 외양간 고친다는 뜻은 문, 이미 문제가 생, 발생한 후 후회한다입니다. 언제 쓰는지 봅시다. 장난을 심해, 심하게 치다 다치고 나서야 조심한다. 돈을 잃어버리고 나서야 바지를, 바지 주머니를 꿰맨다. 이런 뜻에 사용해요. 그럼 이렇게 해봐요. 자, 한번 써볼게요.
자, 한번 써봤습니다.